안녕하세요. 수수입니다. 오늘은 personal color 컨텐츠를 준비했는데요. 립을 발랐는데도 얼굴이 화사해 보이지 않거나 full 메이크업을 했는데도 왜 이렇게 칙칙하지? 하신 경험 다들 있으실 거예요.
아무리 찍어 발라도 얼굴이 흑빛이다.
이런 점들은 personal color를 알고 나면 좀 더 개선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personal color를 진단을 먼저 받아보고 KTX 유니폼과 SRT 유니폼은 어떤 personal color와 잘 어울릴지, 그리고 내 personal color를 살려서 유니폼을 어떻게 더 예쁘게 입을 수 있을지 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먼저 personal color 업체에 예약을 해서 진단을 받아봤는데요. personal color는 개인이 가지고 있는 신체색과 가장 조화롭고 편안하게 어우러져서 자신을 더욱 돋보이게 만들어주는 컬러라고 해요. 그리고 이 컬러들을 케이에스 차트에 기반해서 봄, 여름, 가을, 겨울 네 가지 계절에 맞춰 세부 톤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피부색을 측색하는데요.
어, 궁금해.
저는 이십이 호에 평균보다 살짝 밝고 중명도 톤이 잘 어울리는 노란기가 많은 피부였습니다.
수지님 피부를 이제 페인트로 나타내면 이 색깔이다.
네, 네. 아, 오, 너무 어두운데요?
가면 갈수록 어두워질 거거든요. 음, 여기까지는 또 괜찮다.
네.
근데 단계가 점점 어두워질수록 얼굴도 같이 어두워지고 있고 여기 잡티가 엄청 붉어 보이고 블랙 완전 얼굴이 창, 창백해질 정도로 까매졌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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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요. 오, 오, 오. 네, 음,
이게 화이트, 밀크 화이트.
음, 네, 음,
음, 확실히 화이트보단 화이트는 물론 이게 밝은 색, 색이다 보니까 약간 반사판 효과는 있긴 한데 이게 더 한눈에 보인다는 느낌이 있어요.
편안.
편안하다는 느낌.
네네네, 네.
어, 음, 이건 너무 노랗고 이거보다는 차라리 아이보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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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런 게 훨씬 더 한눈에 보인다는 느낌이 있어요.
음, 음,
어, 이거 괜찮네. 그리고 어, 여기까지도 나쁘진 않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이것도 괜찮고.
음, 네,
어, 근데 진짜 회색이 엄청 나쁘진 않아요. 같은 핑크여도 따뜻한 핑크가 훨씬 자연스럽게 어울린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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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건 얼굴 너무 붉어 보이고. 피치는, 음, 전 이거보다는 핑크가 좀 따뜻한 핑크가 훨씬 더 화사하게 잘 어울린다.
네. 음, 음.
음, 확실히 예쁘긴 하다 이게.
음.
<laughs> 세상 차분. 그리고 어 맞아요.
마음의 평화.
그리고 묘하게 눈도 차분하고 또렷해졌어요.
네. 네.
아까
음. 넌 내 거야.
이게 같은 웜 핑크인데 이게 라이트 그레이의 베이스고 얘는 화이트의 베이스인데 이거 화사하다는 느낌이 있으면서도 묘하게 부어 보이거든요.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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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여기서 약간 그레이를 섞으면은 훨씬 더 차분, 또렷 이런 느낌.
음, 음, 음,
여기서도 옐로우는 옐로우보다는 핑크가, 따뜻한 핑크가 훨씬 잘 어울린다.
음, 음. <laughs>
보라색인데 흰색의 베이스인 보라색.
네.
어, 이런 거는 밝은데 너무 창백해 보이고 입술이 너무 파래졌어 지금.
음,
그리고 얼굴이 살짝 부어 보이고 또렷했다가 갑자기 창백해지는 느낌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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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갑자기 수염이 나버렸는데 <laughs> 비슷한 명도를 가졌는데도 따뜻한 컬러랑 차가운 컬러 보면은 따뜻한 컬러가 훨씬 얼굴이 안정적이고 얘는 너무 춥다는 느낌이 있으시고 겨울 브라이트 이런 건 색만 보이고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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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맞아요.
딥 컬러들인데 베스트 컬러에 비하면은 얼굴이 확실히 좀 어두워지고 칙칙하다는 느낌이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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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가을에 한 번씩만 걸쳐주는 걸로.
음,
또 이게 가을 딥. 음.
음,
이게 그레이의 베이스고 얘는 블랙의 베이스. 같은 계절이지만은 얘는 또 너무 어두운 느낌이 있어서 나쁘지 않지만 굳이긴 해요.
음, 음, 음,
겨울 다크 컬러. 또 와인을 <laughs> 먹은 입술이 됐거든요. 색을 많이 뱉어낸다, 쿨 컬러들은.
음,
느낌이 있고 여름 뮤트. 음, 이것도 약간 굳이? 음, 웜한 거랑 쿨한 거.
어, 음,
웜이 훨씬 낫다. 하지만 가장 예쁘다.
음,
<laughs> 빨리 치워줘야 한다. 컬러 보면은 이게 봄 라이트 컬러.
네, 음, 음, 음,
이런 건 화사하게 입고 싶을 때 한 번씩 입으면 좋을 것 같고 여름 라이트 이건 또 너무 창백해지고 봄 브라이트 이거는 좀 답답한 느낌 들죠.
음, 응?
<laughs> 어, 겨울 브라이트 또 너무 촌스러워졌어.
응? 음, 음,
또 네이비 또 갑자기 수염 나고 블랙 너무 어둡고 근데 여기서 컬러까지 없어지니까 더 창백한 느낌, 더 칙칙한 느낌이 돼요.
네,
어, 브라운은 그냥 나쁘지 않고 차콜은 또 컬러가 없어가지고 여기서 추천하자면은 브라운이 훨씬 예쁘다.
음, 음,
보면 이제 근데 얼굴이 너무 초록빛이 돼가지고 좀 수혈을 해줘야 안정적이었다가 얼굴이 완전 초록색.
음, 네, 음,
어, 이런 이 파란색은 worst.
네. <laughs>
그런 것도 세상 얼굴이 너무 촌스러워 보이고 음. 진짜 완전 색종이처럼 얼굴이 다 뱉어내고 있어요, 진짜. 이거든요. 음. 어, 이런 색은 또 피해주고.
여기서부터는 봄 브라이트인데 이거 또 얘네는 너무 답답해 보이고 같은 웜이지만
음, 음, 음.
너무 쨍해서 답답한 느낌이 들고.
음.
빨리 치워줘야겠는데?
이게 겨울 다크 블랙의 베이스에 쿨한 컬러.
음, 음, 음,
차분했다가 얘는 또 얼굴이 너무 칙칙해져 버렸어.
음,
이런 쿨한 컬러들도 완전 다크서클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신데 다크가 완전 부각돼서 보여요. 음. 이런 것도 컬러가 높다 보니까 음. 이것도 <laughs> 설명할 필요 없이 정말 빨리
컬러 하나 정도 나. 아, 근데 얘도 생각보다 칙칙한 느낌.
네.
얘도 같은 톤이거든요? 소프트 톤? 근데 진짜 웜한 거랑 쿨한 거.
음, 음,
아, 얘는 얼굴이 너무 창백해 보여가지고 걸쳤다는 느낌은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이런 파란색도 얼굴이 너무 시멘트 <laughs> 그런 느낌. 음. 그래서 이거 색깔 자체가 진짜 약간 시멘트 느낌 나고 죽은 느낌이 많잖아요. 음. 그래서 여름 뮤트인 분들도 이런 것도 너무 파래, 파랗고 진짜 색감이 너무 죽은 느낌이 들잖아요. 그래서 이런 건 좀 안 어울리긴 하고. 아, 그, 근데 얘도 굳이 뽑아주진 않아요.
화이트에 블루 너무 창백해지고.
음,
얘는 다 너무 창백하고 얼굴이 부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음. 굳이 착장이 이거 한 장 정도는 나쁘진 않은데 여름엔 이런 컬러 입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음. 다 너무 푸른 느낌이 들어서 음. 그리고 얼굴
음, 음. 이런 거는 그냥 밝게 입고 싶을 때 진짜 봄 시즌에 입으면 나쁘진 않은데,
네.
그래서 차라리 상의가 밝은 게 나을 것 같은데 밝은 상의는 없는 건가요?
음,
<laughs> 이런 것도 밝게 입고 싶을 땐 괜찮겠다.
음,
확실히 봄 라이트는 아니셔가지고 이런 컬러들은 또 엄청 과하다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음, 아우터는 이런 거 입어도 괜찮겠는데요?
네.
이건 또 너무 노랗고 음, 앞에 게 조금 더 예뻐가지고.
음,
어, 근데 이런 색도 예쁘다. 음. 아우터로 입는다면. 음, 근데 확실히 다들 조금 어두운 느낌이 있긴 해요. 좀 정말 계속 입술 맞들 등장하지만 네. 소프트톤이 훨씬 더 안정적이게 어울려요. 음. 음, 이런 거는 다 굳이? 음, 이런 건 아우터로 입어도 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음. 이런 건 정말 편한, 그냥 눈이 편안하다는 느낌.
네. 네, 네.
음, 이런 것도 예쁘다.
음,
가을 뮤트 컬러들은 진짜 다 예쁜데요?
네.
어, 이것도 예쁘다. 음, 이런 것도 예쁘고. 아, 근데 진짜 다 예쁜데? <laughs> 음, 굳이 따지자면 이 파란색은 여기서도 좀 굳이고 초록색도 좀 피해주고.
저의 진단 결과는 가을 뮤트였습니다.
편안. <laughs> 아,
Draping이 끝나면 제가 쓰고 있는 메이크업 제품들을 제 컬러에 맞게 쓰고 있는지 진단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저의 피부 컬러에 맞는 베이스와 색조를 추천해주시고 간단한 메이크업을 받아보았어요. 그 결과
Someone wrote this song before, and I could tell you where it's from. But four seven three six two five one. But
worst 보면은 더 극, 극단적이게.
마무리로 저의 personal color를 정리해서 설명해주시고 저의 결과지를 받아보았는데요. 더불어 KTX와 SRT 유니폼에 대해서도 컬러 진단을 받아보았습니다.
여름 light인 분들이 예쁘고 이거는 안에는 겨울 dark고 밖에는 mute인 분들이 예쁜데 또 스카프는 겨울 dark여가지고 여기는 완전 화이트에 하늘색이어가지고 진짜 여름 light인 분들이 가장 예쁠 <laughs> 거고 여기는 자켓은 그래도 가을 mute에 조금 가깝게 안에는 겨울 dark에 가까운 색이어가지고 이런 합, 이 옷은 겨울 dark인 승무원분들이 예쁠 것 같고 수지님은 가을 mute다 보니까 이게 너무 어두워가지고 자켓을 늘 걸쳐주시는 게 가장 예쁘긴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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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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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laughs> 네. 네. 음. 음.
약간의 light gray 톤이어가지고 그러니까 어둡고 차가운 컬러여가지고 겨울 dark인 분들이 입으면 가장 예쁘다.
음. 네. 음.
음. 이건 겨울 dark 색이어가지고 겨울 dark인 분들이 입으면 엄청 화사하실 거예요.
음.
근데 우리 수지님은 <laughs> 가을 mute시기 때문에 약간 어두워 보일 수 있다.
음. 네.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완전 잠그지 말고 이렇게 단추를 하나 푸는 게 가장 예쁘게 보일 거예요.
음. 네.
여기 카, 카라는 그래도 가을 mute에 가깝긴 해가지고 그래도 그나마 카라가 우리 수지님을 조금 살려주었다.
네. 네. <laughs>
<laughs>
네, 저의 personal color는 가을 mute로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가을 mute인 제가 가을 mute 메이크업을 하고 KTX 유니폼과 SRT 유니폼을 입었을 때 어떻게 느낌이 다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둘, 셋, 넷.
네, 제가 personal color 진단을 받아보면서 만약에 유니폼과 어울리지 않는 personal color를 가지고 있을 경우에 어떻게 보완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여쭤봤는데요. personal color는 본인 고유의 그런 컬러이고 유니폼의 컬러도 쉽게 바꿀 수 없기 때문에 메이크업 같은 경우 본인에게 어울리는 컬러의 메이크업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고, 그 다음 유니폼을 단정하게 입어주신다면 그게 가장 예쁘게 유니폼을 입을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혹시 이미지 사진을 촬영을 하시게 된다면 배경색을 본인의 personal color에 맞게 맞춰주시고 이미지 사진을 촬영하신다면 조금 더 예쁜 사진을 받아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무엇보다도 승무원으로서 유니폼을 입은 모습이 가장 예뻐 보이려면 고객님들께 친절하게 잘 웃으면서 응대하는 모습이 가장 예뻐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 그렇다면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